안녕하세요, 강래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헤어스타일은 누구나 배워봤지만 잘하기 힘들다는 소라머리입니다. 한두 번의 연습으로 가질 수 없는 깔끔함과 럭셔리의 끝판왕 헤어스타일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골든 포인트를 가로지르는 브로킹을 하고 다시 방패 모양의 브로킹을 합니다. backcombing을 하고 엄지손가락에 감아서 소라 모양의 토대를 만듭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결코 만만치 않은 테크닉입니다. 수백 번 연습해야 해요. 소라머리는 top이 가장 중요합니다. top을 먼저 고정하고 많은 패널들이 겹쳐지기 때문에 top이 중간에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단하고 견고한 backcombing을 해야 합니다. 표면을 정리하고 가능한 높은 볼륨으로 고정해야 합니다. 이건 좀 오버 아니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소라머리는 top이 생각보다 높아야 이쁘게 디자인됩니다. top을 고정하고 남은 끝머리는 볼륨이 필요한 곳에 튀어나오지 않도록 눌러서 고정합니다.
Nape 왼쪽 첫 번째 패널에 견고한 backcombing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패널은 표면이 거칠어지지 않도록 안쪽에만 backcombing을 합니다. 표면을 깨끗이 빗질하고 머리끝을 패널 안쪽으로 넣어 토대 상단의 오른쪽 끝에 고정합니다. 이때 패널을 반바퀴 비틀어서 고정하면 더욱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소라머리는 nape가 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패널을 쌓기 전에 실핀으로 고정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이드 역시 단단한 backcombing을 하고 결을 정리합니다. Top과 nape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빗질하고 nape를 고정한 위치와 같은 위치에 고정합니다. 어떤가요? Top의 높이가 적당히 보이네요. 끝머리는 역시 볼륨이 필요한 곳에 눌러서 고정합니다. 오른쪽 nape를 왼쪽과 같은 방법으로 backcombing합니다.
끝머리를 패널 안쪽으로 접어서 넣고 패널이 깔끔하게 겹쳐지도록 손가락으로 넣어줍니다. 핀을 고정하기 위해 패널을 손바닥으로 가볍게 누르고 U핀으로 임시 고정합니다. 이때 누르는 압력이 너무 세면 먼저 고정해 두었던 top과 사이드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역시 nape가 처지지 않도록 실핀으로 고정합니다. 트위스트된 부분이 좀 더 센터에 자리하도록 수정하고 U핀으로 고정합니다. 오른쪽 사이드는 왼쪽과 동일하게 진행하는데요. 패널이 nape의 흐름과 연결되도록 위를 향해 비틀어서 고정합니다. 패널의 머리끝을 디자인할 때 사이드가 무너지지 않도록 핀셋을 임시 고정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패널입니다. 앞머리는 길이에 따라서 여러가지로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가장 깔끔한 디자인으로 완성해 보겠습니다. 단단하게 backcombing을 합니다. 사이드의 흐름과 연결되도록 빗질하고 핀셋으로 임시 고정합니다. 패널 중간 부분이 top과 이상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에 다시 한번 핀셋으로 임시 고정합니다. 머리끝이 원을 그리도록 팔자로 비틀어서 고정합니다. 임시로 고정해 두었던 핀셋을 제거하고 결을 수정합니다.
다시 한번 유핀으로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스프레이를 이용해 디테일한 부분들을 수정합니다. 마지막으로 헤어 액세서리를 합니다. 헤어스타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